채아, 우리 어디 가요?
백화점에 디즈니 보러 가요.
음, 이뻐. 채아, 미니마우스예요.
음.
아준이 보자.
우리 백화점에 디즈니 보러 가요.
운행 중에는 안전을 위하여 손잡이를 꼭 잡아주시기 바랍니다.
뭐야? 아니, 비 안 들어가는데 왜 와이퍼가 있어?
밖에 나갔다 온 것 같아.
우와, 엄청 높이 붙였다. 채아 엄청 예쁘네. 오, 이쁘다. <laughs> 난리 났다.
내가 돌렸더니 갑자기 이거 나왔어.
우, 우와. <laughs> 채아 이름이 똑같은 이름이 또 있네.
아준이 소원 잘 적어.
그림 그려도 돼.
지금 소원 적으면 크리스마스 산타 할아버지가 가져올 수도 있어.
맞아.
내 소원이에요. 아빠 내 소원이에요. 내 소원 적었어요. 아빠 내 소원 적었어요.
잘 안 보여. 가만히 있어봐.
난 사랑해요 하트 적었어.
소원이 사랑해요야? 채아 들고 아빠 보여주세요.
오늘은 복현은 뭐 적어?
백만 명 달성이요.
아빠 이것도
뭐 이게 뭐 평생 소원이야?
아빠?
아니요. 추석 소원이요. 제일 잘 보이는데 붙이고 싶다.
높은 데 붙여. 꿈은 높게.
엄마 이거 내
키가 작아요.
백만 명 무리다 그러면.
엄마 이거 내 거야.
채할 거예요?
아빠.
아준아! 아준아, 이리 오세요. 장난감 사달라고 항의하는 중, 정아준.
엄마, 이렇게
사또!
오!
차 입이 얼마나 큰가 보자. 아준이 햄버거 먹는 자세가 왜 그래?
맛있어서. 나 혼자 먹을 거야. 아, 이거 들어.
촛불.